남한강 영월 영춘돌입니다. 옥동천 겁니다. 일 미터 한 오십 정도 되는 거고요. 저는 대성수석입니다. 수석을 판매하고 구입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돌들은 원, 원이 들어가 있는 돌들만 이렇게 모아서 수백 개를 모아서 놓았습니다. 자연석이고요. 이렇게 원석을 수집을 꾸준히 해서 테마로 이렇게 모아 놓으면은 전시관, 박물관 이런 데서는 이러한 돌이 필요합니다. 인상석, 월석 그렇게 하나만 모으지 마시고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를 모으면 이것이 또, 어, 볼거리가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영월 영춘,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장비를 대야 됩니다. 감사합니다.